아, 겁나 예쁘네. 내가 왜 이제서야 너를 발견했지? 우린 오늘부터 1일이다. 물론 여태 그래왔듯이 나 혼자 너와 사귈 거다. 그러니 넌 나중에 상처받을 일도 없을 거다. 그래, 딩거님 오늘부터 1일 하세요. 예. 여태 그래왔듯이래. 따르릉님 안녕하세요. 자리 많으니 앞에서 담소 같이 나누시고 해요. 아, 저 멘트 죽이는데? 이러는데. 설마 저것도 복붙할 거 아니지, 오빠? 왠지 정감이 확 간다고? 우리 오신 분들 추천, 질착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질착도 부탁드려요. 아, 외웠어? 방송을 요즘 늦게 키니까 시간이 금방 간다. 해당 여캠이 안 오나면 안 올린다. 매달리기 전에는 절대로. 그러니까 내가 이제 되는 거야? 사귀어달라고? 그래요. <laughs> 예, 그래요. 아, 맞다. 나 7월달에 무인도 갈 건데, 그 백수 오빠가 위험한지 안 위험한지 갔다 와본대. 맞아, 백수 오빠? 난 이렇게 들었는데. 먼저 미리 갔다 와본 다음에. 답사 갔다 와본 다음에. 근데 만약에 오빠가 못 돌아오면은 우리는 그냥 무인도 방송 파토 내고 오빠의 그.
새별? 딱 내가 여지껏 아, 이쁜데? 내가 원하는 좀 그런 느낌. 청순은 아닌데 컨셉이. 근데 얼굴 자체가 청순이야 또. 이러면 이 정도 급이 30다리를 못 넘는다면은 정말 역캠 시장에 진 거지. 플랫폼도 나뉘고 뭐 이렇게 저렇게 해가지고 시청자가 이제 분산돼가지고 그런데 지금은 이제 메이저 기준 80으로 보는데 새별은 힘들어. 그래도 힘들다. 그러니까 스샷 그 안유도 그러잖아. 자기 그러니까 내 딸은 이쁘게.